자고 있는데 브라질리언 왁싱 괄호 열고 괄호 닫고를 당해버렸습니다. 인사이트 최혜리 기자은 잠든 사이에 아빠가 브라질리언 왁싱 괄호 열고 괄호 닫고를 해버렸다 멍. 지난 24일 필소구드 유튜브 채널 계정에는 잠들었을 때 몰래 엉덩이 털 다듬었다고 화난 웰시코기라는 제목의 영상 한 편이 게재됐다. 영상에는 견주가 무릎에 곤히 잠든 강아지의 엉덩이 털을 미용가위로 조심스럽게 다듬고 있다. 견주는 한 손으로 강아지의 뒷다리까지 든 채 덥수룩하게 자란 엉덩이 털을 신중하게 다듬었다. 유튜브 필소구드. 자신의 엉덩이 털이 잘려나가는 것도 모른 채 강아지는 혀까지 내밀며 꿀잠에 취했다. 하지만 엉덩이 쪽이 가벼워지고 있는 것, 괄호 열고 괄호 닫고를 느꼈는지 강아지는 순간 눈을 번쩍 뜨고 일어났다. 이상한 낌새를 눈치챈 강아지는 화들짝 놀라면서 일어나 다짜고짜 견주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다. 강아지는 자신도 모르게 털을 따듬어 버렸다는 배신감에 휩싸여 펄쩍펄쩍 뛰면서 주인의 바짓가랑이를 붙잡는 등 분노를 표출했다. 강제로 브라질리언 왁싱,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제모를 당한 강아지의 모습을 본 많은 이들은 자다가 엉덩이가 시원해져서 눈이 떠졌나 보다라며 귀엽다는 반응을 쏟아냈다.